뭐지? 이거 나무 개 크네? 싸워볼까?
아, 미친 주변 새끼 꺼져.
아니, 딴 애들이랑 싸우지 말고 일단 와.
집에 못 가, 지금 나.
아니, 내가 어그로 끌겠다는데 왜 자꾸 싸움을 거는겨? 야, 너 일로와. 아니, 싸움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내가 얘 어그로 끌고 가고 있는 거니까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잠시만, 어둡다. 큰일 났다.
와, 나무 사거리 봐.
어둡다. 방해했다. 큰일 났다. 아파영. 어, 큰일 났다.
Q. 어, 만드레이크? 재울까요?
너는 아직 지금 어차피 밤이라 쟤네 잠. 아씨. 한 번 피하고 두 대였나? 때리고 피하고 하면 돼요. 말은 쉽죠? 아, 빨리 해야 밝아라. 아, 누가 금이랑 돌 좀 갖다 줘. 아니면 거인,
어디 있어? 창고에 있어요?
아니면 거인들을 나무 많은 곳으로 데려가서 나무 많이 캐게 하면 트리 가디언이랑 싸워요.
그냥
어, 그다지 도움이 안 되던데.
와, 나무 개쎄.
재울게요.
네.
어? 아, 저만, 아, 저만이에요, 저만, 저만.
수라기가 하나도 없어요?
진짜.
잠시만, 이거 악마꽃 아닌가? 아씨, 누가 이거 악마꽃 여기다가 심은 거 죽어서.
어, 잔다, 잔다, 잔다.
누가 여기 나온 거미 다 죽였어요?
글쎄요.
아, 화역.
내 아기들 다.
아, 잠시만.
어, 간다. 집 갔다.
아, 여기 해골 미친듯이 많네, 진짜.
창 하나만 줘요.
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 여기.
어, 나무 어디 갔지?
아, 금이 없다, 금. 뚝배기 좀 만들어야 하는데, 뭐.
어, 나무가 다 없어졌어. 어디 갔지?
어, 큰 놈 어디 갔어요? 예?
갔어요. 날, 날라갔어요, 날라갔어.
날라갔어요? 오케이.
이 나무 왜 없어졌지?
아, 제가 먹은 것 같아요. 드려요?
아니, 나 여기 혼잔데?
옆에 있잖아요. 아닌가?
옆에 있다고?
로봇, 아, 다시 내, 내려왔다.
전 일단 도망칠게요.
예.
용산에 지워야지.
한 방에 저승길. 거인들 kiting만 잘하면 잡기 쉬워요. 그 kiting이 문제예요. 그리고 피가 얼마나 되는지도 모르고. 랄랄랄랄라.
와, 여긴 나무 가디언 세 마리다.
어디 어디 어디. 머름?
조졌네.
나무 가디언 얘네, 아 뭐지, 이쪽으로 데려오셈.
여기 웜홀 타고 오셈.
아씨 뭐라 뭐다. 못가 못가.
가야지. 꿀 다 빰.
진짜 컨트롤 해야 하는구나. 으흐.
꿀 다 빨았으니 퇴근.
아야 맞았다. 저기요 님들 안 옴?
옴.
올 때 금이랑 돌 좀.
없음.
훌쩍.
그런 거 아니지.
금 하나밖에 없어요. 들고 갈게요.
아이 금 두 개는 있어야 저거 뚝배기를 만들 수 있어서.
그럼 가나 마나인데?
어, 나한테 여덟 개 있는데 받아갈 사람.
갖다 주셈.
저 지금 가는 도, 가는 중인데 주실래요?
그 집으로 와주세요, 집.
갖다 드릴게요. 갈게요.
누구한테 주면 되지?
저, 저.
거미?
네.
야.
인지니어한테 가면 되죠?
예.
셔틀버스 출발합니다.
예.
저 피곤해서 먼저 끕니다.
무서워요. 빨리 와주세요. <laughs> 무서워요. 빨리 와주세요.
아, 자냐, 빈질하다. 우리 지금 이거 집에 있는 거 글로머 있지? 이 귀여운 얘.
응? 어.
얘 근처에 있으면은 체력 오른다. 아니, 체력이래.
정신력.
어, 정신력 올라.
알고 있음.
근데 왜 거미가 왜 이쪽으로 오지?
정신이 확 떨어진대.
<laughs> 근데 왜 거미가 슬근슬근 왜 이쪽으로 오지?
그거
거미, 그, 괴물고기 있어요, 혹시? 괴물고기 하나만 주세요.
어, 없는데.
글루머 집으로 안 오게 조심하세요. 그거, 아, 글루머 안 죽이게 조심하세요. 소리 지르고 나서 때리지 말고 바로 피해야 돼요.
괴물고기 아무도 없죠?
오케이.
빈즐님 괴물고기 있어요, 괴물고기?
없어요.
괴물고기 나 있어, 두 개.
아, 있어요, 있어요. 네 개.
아, 그러면 일단 개, 거미를 친구로 만들어서 데려갈게요. 어디 있어요?
베리 심을까나?
부르면 뭐가 좋냐?
베리 심을까요?
심을 수 있으면 심으세요.
심어요.
어디다 심,
저 괴물고기 하나만 주세요.
저기 있구나.
요리 다 어디 갔죠? <laughs>
아, 잠시만. 혹시 다 돼지한테 바침? 먹을 거? 돼지왕한테?
설마 누가 그런 짓을.
손나 파카나.
못나 빠가나.
그리고 우리 새도 없어졌어요.
괴물, 그냥 빈즐한테 갈게요. 바로 그냥 괴물고기 안 먹고.
그럼 새 한번 다시 잡아야겠네. 그거 덫으로.
뭐야, 여기 뼈가 이렇게 많아.
아, 매당녀 오시고 계신구나.
네.
오케이, 오케이.
해골이 여기 있었구나.
오실 거면 빨리 오세요. 이제 곧 있으면 밤이니까.
네. 거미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습니다. 다리가 몇 갠데 다리를 다 안 써.
다리는 장식입니다.
히? 괴물고기, 괴물고기. 뭐야, 뼈가 많아.
괴물고기.
뭐야, 뭐 전쟁 일어났어, 여기?
전쟁이긴 하죠. 학살당했으니.
어, my friend.
님, 금,
미어.
금 님이 준다는 거 아니었음?
맞아요. 일로와.
빨리 주세요. 나 뚝배기 필요해.
아홉 개.
뭐야, 다 님 친구임?
네.
돌은요? 님?
돌, 열두 개.
아, 돌 필요 없다. 돌 필요 없다. 나도 이제 충분하다. 아, 근데 저거 부싯돌이랑 나무까지 필요함.
뭐야. 나무까지는 열 개 정도 있는데?
어, 그럼 부싯돌, 부싯돌로.
캐갈게 내가.
부싯돌은 없어요, 제가. 하나,
님, 이거 뚝배기 드셈.
아, 뿌뜨기 있어요. 삼십구 퍼센트짜리. 그냥 먹으라니, 뭐, 먹어줘야지. 우리 거미들 이거 제가 때리면 때린 사람 때려요?
그렇지 않나?
이걸로. <laughs> 거미가 왜 쫄아, 미친놈들아. 이렇게 쫄아. 싸우라고.
근데 그거 거미 많이 데려와야 할 텐데.
네 마리 데려, 한 마리 더 데려올게요, 그럼.
네.
나의 부하들아. 어, 미친, 이 뭐야? 개 크네, 이 거미는.
저기 누구, 여기 저 오고 있나요? 아,
이 거미 겁나 큰데요? 뭐죠?
어디?
뭐라, 여기 여왕거미가 생겼는데?
아, 이거, 아, 얘 데려와서 싸움 붙이면 되겠다. 님, 근데 쟤 님한테도 호의적이에요?
네, 저는 안 때리는데 님은 때릴걸요? <laughs>
어, 그럼 쟤 데려와서 싸우게 하면 되겠네.
그거 알아요?
괴물고기 없어요, 이제.
이제 쌓인 자원이 없어요.
아, 잠시만, 얘 나 건드리잖아요, 님.
저 괴물고기 없다니까요? 괴물고기가 있어야 친구를 만들 수 있어요. 어, 예, 데려와서.
아, 그럼 다 데려, 그럼 얘네
냉장고에 있는데.
빈즐이, 빈즐.
싸우게 하든가, 님. 얘네끼리
빈즐 얘네 님 따라가요. 유인, 유인, 유인.
냉장고에 괴물고기 있다니까!
냉장고까지 언제가 여기인데.
저 이미 여기 왔어요.
그러면 줄 수 없지요. 수고하세요.
님, 님, 거미 얘네 싸움 붙이라니까.
노란색은 친구로 만들게요.
얘네 명령해가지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준만에만, 준에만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그렇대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얘 거위 어디 가서 거위, 거위. 근데 참고로 제 주 캐릭터는 비버로 변하는 나무꾼이 주캐인데 이미 있었 할머니암. 아, 괜찮, 괜찮.
할머니 와주시면 고맙죠.
일단은,
야, 거위야, 빨리 와라. 얘네 거위, 거미들이 나 때린다. 오케이, 왔다.
오케이, 서로 싸운다.
오케이, 오케이. 싸움 잘 붙었다. 이제 우리는 템이나 먹을 준비합시다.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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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예.
빈즐이 아직도 빈즐이 따라다니는 거 죽이게 일로 와봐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계심?
여기, 여기. 아니네, 님 안 따라다니네.
아, 이게 다 저쪽 모습인데?
나이스. 간식 시간이다.
아, 잠시만, 이게, 뭐지, 영검이 나한테만 어그로 끌리는데? 안 싸우고?
싸워라.
근데 저거 영검이 나한테 어그로 안 끌리, 아, 뭐지? 제 거인한테 어그로 안 끌림. 먼저 맞아도 싸우나?
다 붙어!
지금 빨리 괴물고기 저거.
세, 세, 세 명이 체계된 것 같아요. 세 명 이상 안 돼.
님, 여기 뚝배기. 아, 뚝배기래, 참.
오케이. 이거 뚝배기예요? 머리 쓰면 되는 건가요? <laughs>
큰일 나면 그러면. 님, 아무튼 싸움 걸어요, 빨리, 저거 거위한테.
아니, 그, 여왕거미. 아니, 근데 여왕거미가 싸우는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싸우긴 하는데, 언제 끝나려나?
<laughs> 아이, 귀여워, 얘네. 이리 와봐, 친구들.
아, 이게 자꾸 거미 나한테 억울하고 끌림. 여왕거미 자꾸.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원래 떨어져요? 안딴 됐어요? 어, 나무. 팍, 팍, 팍. 씨앗 좀 먹어야지.
야, 진짜. 어? 여왕거미 죽었다. 큰일 났다.
어? 영거지 모자.
아, 그럼 그냥 우리가 때려 잡읍시다 이제.
네, 팹시다, 이제.
아, 이게 거미, 거미들 고기 먹으니까 조심하세요.
싸우자!
안 먹게.
거미 쫄았어.
싸우자. 여왕이 빈즐님이 가까이 가는 것 자체가 싫어하는. 에헤.
아, 거미들 잘 싸우는데요? 생각보다.
이것은 팩트.
에헤, no no no. 이야기 심하게 좀 더.
어라?
아이고, 죽었다. 아이, 뭐 한번 죽을래 했어. 야, 진짜 여기 우리 시체 정말 많다.
아, 거미 한 마리 남음. 아!
아, 또 돌 캐러 가야 되겠네.
거미 다 죽었어요.
돌 없어요, 돌?
나이데스.
어, 저 안 죽어, 씨.
아, 좀 템 좀 먹자. 아, 씨, 템 좀 먹자.
제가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나야. 그래, 날 때려. 앙. 일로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그거 아니야. 어.
됐다. 야, 내가 많이 탄탄하다.
지랄하고. 빈즐이 저 거미손 좀 주세요, 거미손.
거미손이요?
어, 죽었다. 아! 나 쟤 너무 싫어.
그냥 때려 잡아. 아, 잠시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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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저 거미손하고 괴물고기만 가져갈게요.
예. 이제 저기 거위들 빨리 잡고 우리 파티합시다, 파티.
이거 거미형 모자 무슨 효과죠?
어, 잠시만. 안돼. 아, 진짜 쟤네 때문에 못 살아. 이제 불 분다. 템에 불 분다.
아유, 씨. 아.
빨리 불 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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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이고, 미친놈들아. 꺼져라, 제발. 아이, 씨. 아.
어,
아, 진짜 바빠 죽겠는데.
아, 고기다.
안돼.
이시지?
아이, 기껏 구한 고기들이.
아, 오늘 형 뭐 나 오래 못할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저거 뭐라 해야 돼?
내일 일이 좀 빡센 일이어서 일찍 자야 될 것 같아.
어, 거미 아직 또 나왔어요? 아, 미친, 진짜.
아, 진짜 저거 거위 새끼들 저거 미쳐가지고
아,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안 돼. 안 돼.
아, 얘 거미들이 더 짜증나. 거미들 얘네 어떻게 해봐.
할 수 있으면 했음.
아, 내, 아, 내 시체.
아.
아, 기껏 구한 고기들 얘네가 다 처먹음. 이 미친놈 진짜.
아, 명함. 개모기도 다 처먹었어?
아니, 그리고 얘네 닭고기랑 그런 것도 다 처먹음 이미. 아, 미치겠다. 고기들. 그 많던 고기들 어떡해.
야, 야, 얘들아, 가자, 씨발. 해, 이거. 해. 아, 씨.
야. 아, 쟤네들 자꾸 번개 떨어져.
어떻게든, 어떻게든 싸움 붙였는데, 아이, 미친, 꺼져, 제발.
아!
아, 쟤네 번개 떨어진 것 때문에 템 다 탔어. <laughs> 미쳐버리겠네.
아, 나 미친.
난 자러 감, 이제.
나 쟤네 너무 싫어.
야.
아, 그 대신 심심할 수 있으니 내가 아야나 보내드릴게.
아, 너는 틀지 마셈, 틀지 마셈. 그거 방송 중이라서 지금 그 저작권 터짐.
저작권 없는 걸로만. 바이.
바이. 아, 내 템 어떡해. <laughs> 템 다 터졌어. 템 다 탔어.
<laughs>
나 돌 좀 주세요.
아이, 돌, 돌, 어, 돌 없는데?
돌 좀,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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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돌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돌 여기 있고, 아, 이거 님 가방이군요.
네, 빨리 가방 주세요. 가방.
에, 가방 드릴게요, 잠깐만. 아, 어딨어? 여기 있다. 어, 나 거미 모자 어디 갔지?
두 마리. 안 돼! 템 탄다, 템 탄다. 아, 진짜 얘네 이거 번개 불 좀 안 타면 안 되나? 왜 자꾸 불이 붙는 거야, 이거? 지들이 뭐라도 되는겨, 뭐여.
바랄라가 기다리고 있다고.
아, 잠시만.
자살하겠다는데?
얘네 또 내 시체 먹는다. 아,
이거야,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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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저 거위 새끼들. 아, 다 잡음? 있구나.
아니, 그냥 도망, 그냥 어그로만 끌었어, 어그로만.
아, 쟤네 제발 번개 좀 치지 마라.
이
템 탄다. 아, 짜증나네. 야,
끊겼다, 끊겼다.
고기 가방에. 아, 맞아. 고기를 바- 가방에 넣어놓으면 되는구나. 이제 보니까. 아, 이미 늦음. 고기 거의 다 탐. <laughs> 쟤네가 처먹거나.
개미고기도 없어요.
아, 맞아. 고기를 가방에 넣어놨으면 됐었어. 다 잡았나?
네, 그런 것 같아요.
뭐지? 뭐지? 이 이득보다는 손해가 많은 것 같은 이 기분은?
득보다 실이 많다. 집이나 갑시다. 이씨.
아, 슬프다.
점점점. 아, 진짜 고기 가방에 그냥 넣어놓을걸. 그걸 몰랐네. 그래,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뭐. 아, 잠시만, 왜 우리밖에 안 남음?
예. 우리가 마지막 서- 생존자, 생존자입니다.
슬쩍. 거인을 잡는 두 번째 이유인 고기가 슬쩍. <laughs> 진짜. 아니, 기껏 잡은 고기 다 타거나 아니면 새끼들이 다 처먹어서.
지금 보니까 거미 그 모자도 없어졌어요.
거미 보자는 아까 저기 거미인간 누구였죠? 매당님?
예.
님이 끼고 있지 않았어요?
아, 그거, 뭐, 거위들이 다 처먹었어요. 그거, 그거 처먹었어.
미쳐버리겠네.
그거 있으면은 거미 고기 안 줘도 그냥 부릴 수 있는데. 아,
아, 그러고 보니까 저거 거미 더 있을 텐데? 거미 저거 삼렙 거미집?
삼립거미집 저기 있어요. 저 어딘지 아는데.
그거라도 잡으러 가야 하나 다시?
잡아요?
볼까요? 코끼리 잡아요.
고기,
고기는 안 타요. 오케이.
아까 거기 누가 창고에 넣어놨다고 했는데, 괴물고기? 괴물고기, 괴물고기, 괴물고기. 노예를 만들어야 돼.
하, 뭔가 깊은 멘붕이 왔다.
<laughs>
트랩 안 만들어요? 트랩이요?
트랩 여기 많은데?
아, 이거나 만들어놔야지. 아니다, 괴물고기는 님 써야 하는구나. 어, 개구리 다리 다 먹음 벌써?
벌써?
아, 잠시만. 지금 나간 인간들 템 안 주고 그냥 갔죠?
그런 듯?
아이고, 인간들이 템은 뿌려놓고 가지 진짜.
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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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없다. 아무것도 없다.
개비똥.
나이스. 도로, 나무 하나.
어, 나 거미알 있다. 이거 하운드 소리? 아, 한두네. 님들 일단 집에서 멀어집시다.
서버 하나를 새로 만들죠. 그냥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어? 안 돼! 아이고.
자, 괴물고기 구워보시고.
어,
저기 달보그레님 어디 계심?
있어요? 근데?
아, 저기 밑쪽에 계시는구나. 달보그레님 그쪽에 용팔이 있을 텐데?
짐승이 나가고 있어. 어? 뭐죠? 이거 웬 큰 꽃이 하나 있는데?
어디요?
여기요.
어디?
저기.
어, 큰일 났다. 이거 빨리 깨야 돼.
해야 돼요? 어, 뭐야.
아, 얘네 왔어.
아, 거미들아 날 지켜라. 난 공격력 약하단 말이야.
저기요, 여기 거미들이 고기 먹거든요?
어, 제 걸로 만들게요. 아, 거미 불탄다. 미치.
아, 거미한테 죽음.
거미한테 죽었다고요?
저기 하운드, 아, 뭐지, 저기, 어딨어, 어딨어. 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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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덕.
야, 싸워라. 아니야, 그거 먹지 마.
아, 화덕 어디 갔어, 이거 다. 님, 여기 근처에 화덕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제가 템은 다 챙겨놓을게요.
아, 집까지 가야 돼. 예, 아이고. 땅 파고 나온 걸로 연료 쓸 수 있어요, 이빨 트랩. 에이? 안, 안 맞고 잡을 수도 있는데 왜 그렇게 싸우나요?
으...
초보니까요, 아직.
<laughs> 거미 다섯 명 만듦.
물론, 한 마리, 두 마리 정도면 하겠는데, <laughs> 솔직히 지금 살짝, 뭐지? 멘붕이 오며, 아까 저거 거위 때문에 짜증이 나져가지고.
다음에, 다음에 세월절 열면 뒤부터 빼고
저기 일단 여기 얘부터 잡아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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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지금 잡을 형편이 안 돼요.
야, 그걸 니가 먹으면 어떡해. 아, 이놈들이. 아, 다 지 건 줄 알아요.
아이고. 아, 잠시만, 이거 또 밤이네. 아, 그래, 죽어, 그냥.
이런.
죽자! 에? 죽자! 그냥 죽고 말지. 죽여라! 나중에 거의 같이 잡아요. 처음 나왔던 거인은 쉽게 잡았는데 진짜 한 번도 안 죽고. <laughs> 응? 두 번째 거인은, 두 번째 거위 저거는 템도 없고 사람도 없고 인간들이 템도 안 준 것 같고.
음, 연료가 없음. 여기다가 님, 빈즐 뿌려놨어요.
뭐요? 아.
봐봐. 아, 저 죽어요. 아, 나 죽으면 거미 다 빈즐 공격하는데? 여기 뭐 나무 좀 넣어주세요.
왜?
아,
아, 잠시만.
저 죽으면 빈즐 공격한다고 했는데.
아, 제 거미가 저거 먹는데 고기?
얘들아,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거 아니라고! 이 새끼야! 이게 아주 주인님,
아, 일단 여기 템 정리 좀 하자. 아, 진짜.
이게 주인님을 뜯어먹고 있어, 아주.
그거 뭔지 알, 아, 그런데 문제가 뭔지 알아요? 뭐 쓸만한 게 없어요.
뭐예요? 아, 그렇긴 한데, 아, 진짜. 인간들이 템을 좀 두고 가든가 다 먹고 갔어.
거, 그, 갱고기 저 좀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인간들이 다 바리바리 싸들고 가지고, 씨.
완전 이거 깡그, 깡그지 됐는데.
그럼 혼자 하는 사람은 어떻게 거인을 잡습니까? 저도 혼자는 잡아요. 혼자는 저도 잡아요. 두 대, 세 대씩 때리고 튀어서. 오히려 멀티라 더 힘들어. <laughs>
아, 비 때문에 이거 너무 싫다.
오히려 사람이 많기 때문에 더 힘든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이거 육질극은 어디에 썼, 이거, 육질극은 이거 어디에 썼었죠?
육질극이요?
네, 이거 그 꽃 큰 거.
그거 쓰레기통이요.
쓰레기통이요? 그냥 버려요?
그냥 멀, 멀리 심고 쓸모없는 템 걷다 갖다 놓으면 알아서 먹어요.
오케이. 어허. 일단 이거 님이 어떻게 알아서 해보세요. 여기 집에 둘 테니까.
저도 지금 밖에 있는데. <laughs>
그니까 나중에 와서. 아이고, 나 집에 못 있겠어. 스트레스 받아서. 바람 좀 쐬고 와야지. 아, 그래도 템 좀 버려놔야지. 나, 아, 차라리 여름이 오면 좋겠다.
여름이요?
네, 차라리 이런 짜증은 덜 낼 테니.
에이, 그때는 이제 얼음 분사기하고 그 티레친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래도 이런 걸로 짜증 낼 틈은 없잖아요. 아, 근데 개구리 다리 다 어디 갔어? 어? 백 개는 넘었을 텐데.
그거 전부 다
그 양반들.
아까 요리한 요리한다고 가져가지 않았어요? 전부?
이거 내가 볼 때 누가 다 돼지한, 돼지왕한테 주든 거 아니면 들고서 안 주고 그냥 간 거 같아. 나간 거 같아. 어? 이거 템들이 쓸만한 것들이 다 없어졌어. <laughs> 삼지창으로 땅 파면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연료로 쓸 수 있어요. 어떤 거 말하시는 거지?
토탄, 토탄.
아, 아이고. 아, 근데 진짜 멘붕 왔음.
아니, 그 많던 요리들 다 어디 갔어, 진짜. 진짜 다 들고 간겨? 물론 거의
그러지 않을까요?
이 인간들 다시 불러야 하나? 아, 보자. 다 로그아웃 했네?
어, 저,
어? 아우.
저 이제 슬슬 죽어요. 정신이 딸려갖고 이거 뭐 할 수가 없어요.
예.
피해로기도 없고 육포도 없었고.
분명히 아까 계속 개구리비 내렸나요? 네. 그래가지고 아까 고기 넘쳐났거든요. 먹을 것들. 아니, 그것도 다 어디, 다 누가 들고 나갔어.
아까 레브님이 제 템 다 먹고 죽었어요. 멀리 가서. 안 돼요, 먹지 마요.